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오늘은 쓸만한 잡풀 몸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앞에 세 개는 입변 스타일이고요. 뒤에는 그래도 뭐 산반하며 서반하며 색감이 좀 있는 그런 친구들. 그리고 이제 이 친구는 어느 게 나은가 심판한대요. 심판자로 여기 딱 서 있고요. 재미있게 꾸며보겠습니다. 기대하시고 봐주시죠. 예, 가보겠습니다. 1번은 팻말에 산반으로 되어 있는데 산반 무늬가 안 보여요. 근데 이건 입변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입이 배트변이랄까요? 배불뜨기랄까요? 짤막한 게 뭉툭한 게 뭐 그런 느낌인데 신화도 아주 짤막한 게 뭉툭하게 잘 나와요. 세 개나 나왔어요. 그러면서 서로 싸우면서 이렇게 올라와요. 먹고 살겠다고. 아, 참. 요 정도 세력이면은 한 촉씩 딱딱 받아서 아담하게 키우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어찌된 셈인지 우리 형님 난이 신화를 무척 많이 달아요. 근데 또 어떤 것도 그래도 잘 커주고, 요 친구는 좀 너무 세력에 비해서 세 개가 너무 많은 것 같은 느낌은 드는데, 뭐 그렇다고 지금 제거하기도 그렇고, 일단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 팻말 산반, 실제는 입변으로 보여집니다. 예, 1번은 2만원이고요. 또 4만원 미만 택배비 있다고 또 말씀드려야 되겠네요. 전체가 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에 드시는 거 옆에 짝짓기를 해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2번은 입변인데요. 제가 오래전에 이것 좀 길러달라고 갖다 맡긴 것 같아요. 지금 제가 기억이 잘 안 나요. 저것도 뭐 입변 스타일이겠죠. 뭐 뭔지는 잘 기억이 안 나고 오래됐으니까. 21년, 그러니까 3년이 넘었으니까 저는 잊고 있었습니다. 제 곁을 떠난 친구는 아예 금방 잃어버려요. 좋은 것도 있겠지만 나쁜 것도 있겠죠. 잊어서는 안 된 친구도 있을 텐데, 요 친구는 약간 서성이 느껴지는 듯한 그런 식으로 신화가 두 개가 잘 올라왔는데, 이분 정말 잘생겼어요. 노수엽으로 바짝 오고 가지고. 하여간 꽃 한번 봐야 되겠죠. 민출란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데리고 왔습니다. 예. 2번 입변, 요것도 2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3번은 제가 이게 장단엽으로 키운 건지 뭔지, 하여간 지금 현상은 환엽으로 가겠습니다. 배불뜨기에 끝이 뾰족하지 않은 환엽 스타일의 요 친구. 저쪽에 신 하나 달렸는데요. 신 하나 달렸는데 지금 고생을 하고 있어요. 이 더위에 어떻게 살아보려고 어떤 건 노대가 나고 그러면서 아주 고생했는데, 노대 난 거 지금 제가 잘라내서 약칠을 해놨고요. 지금 요대로 키우면 잘 클 겁니다. 남아있는 뿌리 좋고요. 네, 3번 환엽, 요거는 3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4번은 산반인데요. 끝으로 조금씩 남죠. 끝으로 조금씩 남는 산반. 산반. 근데 신화 두 개가 뭉툭하게 산반 잘 물고 나와요.
뭉툭하죠, 입이. 입이 뭉툭한 게 끝으로 산반이 아주 묘하게 끌리게 그렇게 나왔어요. 신화가 3개가 나왔구나. 새 집에서 새가 엄마한테 모이달라고 입 쫙 벌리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제가 표현이 좀 과했나요? 새 집에서 엄마 오는 기척 나면은, 아니면 사람이 이렇게 손가락 휙 하면은 어린 새끼가 입을 확 쫙 쫙 벌리고 있거든요. 저 안에 저 세 번 중간에 있는 친구는 꼭 그런 느낌이 드네. 그렇죠? 네, 어쨌든 이쁜 산반이죠. 4번 산반, 요것도 3만원이고요. 서반입니다. 신화가 더 노랗게 이쁘게 나왔었는데 이제 서서히 이제 그 소멸되느라고 녹이 차느라고. 그런데 지금도 색감 아주 이뻐요. 아주 이쁜 서반. 더 노랬었거든요. 근데 또 요 친구도 길러야 되는데 또 소재거리 부족해서 나오기 싫다는 걸 억지로 끌어냈습니다. 예, 5번 서반, 요것도 3만원이고요. 그리고 이제 6번은 서호반입니다. 요 친구는 좀 격이 틀린 친구죠. 입장이 어떻게 이렇게 세력이 떨어졌는데도 입장이 6장이 나왔어요. 입엽성에 자태 아주 이쁘죠. 일부러 저렇게 휘어놓을 정도로 저렇게 이쁘게 있는데 잎도 까딱지성에 꽤 후육질이에요. 느껴지시죠? 영상이나 사진에 이 잎의 두께를 표현할 수 없는 게 참 안타까워요. 실물을 보면 대충 봐도 아는데 무늬는요 환상입니다. 요런 난 제가 굉장히 찾던 난인데 이걸 여기 여러분한테 내놓습니다. 더 길러야 되는데, 당연히 길러야 되는데 또 새주인 찾아가게 또 이 친구가 데모를 하고 있으니까 이 친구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께 양보해야 될 것 같아요. 6번 서호반, 이 친구는 5만원 갈게요. 그리고 이제 7번은 몇 번 소개시켜드렸던 호피반인데요. 속장은 무늬가 극황으로 기가 막힌데 겉장은 요걸 보면 또 서호반이 맞거든요. 서호반이 맞아요. 서호반이 맞는데 저는 이게 발색을 시켜야 되는 난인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 저희 집에 베란다에 난다이에 전혀 햇빛이 들지 않거든요. 근데 이게 열에 의해서 이렇게 발색이 되는 건가요? 색감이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요. 요걸 보고서 아, 이 친구는 뭔가 특색이 있는 친구구나 하는 걸 느끼고서 이게 10만원 했다가 8만원 내려온 상태였었죠. 근데 이게 신화가 이렇게 되는 거 보니까 제 마음이 바뀌려고 그래요. 바뀌고 싶어요. 아, 근데 바뀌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착한 가격으로 인사드릴게요. 소개드릴게요. 호피반 같으면서도 서호반 같은 요 친구. 속장은 호피반이 맞는데 겉장을 보면은 이건 서호반이 맞을 것 같거든요.
아, 참 헷갈리는 난, 재미있는 난. 예, 7번 호피반, 요건 7만원 갈게요. 7번이라 그래요. 10만원에서 8만원 내려왔다가 10만원 올라갈 거라다가 7만원으로 내렸습니다. 더워서 제가 정신이 나갔나 봐요. 어쨌든 어떠셔요? 재미있죠? 길러볼만 하시죠? 잡풀이라고 무시하지 마시고요. 제가 올리는 건 거의 뭐 미출란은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어쨌든 그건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시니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어쨌든 오늘도 굉장히 더운데요. 이 더위 속에서도 모두 모두 즐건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